아, 오미자쌤
왜?
몇 시부터 했죠?
나요? 몰라요, 시간을.
시간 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부터 지금 시간 몇 시에요?
몰라요.
지금 시간이 한, 지금 몇 시입니까?
그죠?
에, 지금 열두 시입니다. 거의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세 시간 동안 굴을 이만큼 캤습니다. 숙련된 기술자의 능수능란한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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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놀림 솜씨를 한번 보십시오. 근데 기술자가 아닌 것 같은데.
나 기술자 아니야.
<laughs> 저 뭐야.
초보요. 초보. 저기 기술자 저기 있잖아.
소문 듣고 왔습니다. 자,
자, 말도 안 되지.
한번 봅시다.
왜?
중간, 중간 실적.
뭐?
오미자 일 등.
있는데 바로 많이 깨려게 조금 끼고 딱 보고 조금 끼고
오미자 일 등. 김민숙 이 등.
김민숙이는 원래 꼴등이에요.
아, 김민숙 꼴찌.
아니 그게 왜 그러냐면 아니 물이 없어서 그러는 거야.
<laughs> 김명숙 이 등.
그 많아 이것도 물이 없어서 그런 거야. 물이. 아니 물이 없어서 그래. 물이.
못 깨니까 우리가 형, 나, 나는 형님들보다 더 못 깨니까 일찍 가서 깨야 돼. 그래야 형님들만큼 똑같이 깨. <laughs>
아, 만조 때 이마에 오구나, 물이. 오늘도 변함없이 나의 유튜브에 담배를 물고 있는 김기철 선생.
양쪽에 다 알아들었어. 아이고 더워라. 양쪽에 다 알아들었어. 아이고 더워.
Gonna be happy, happy today.
아이고 더워. 어이 그래도 그렇지 세상에 너무 차이나 좀 쓰겠냐? 그래도 그렇지 새벽 왜 그래 부지런해서
Gonna be happy.
오늘날은 저녁 때 아침 한 열한
아침 여덟 시에 물이 빠졌습니다. 물이 빠진 거를 전문용어로 간조라고 합니다. 자, 물이 들어오는 걸 뭐라 합니까?
완전합니다.
예, 만조라 합니다. 오늘 만조는 몇 시에 들어옵니까?
완전은 완전히 완전 다섯 시입니다. 오후.
어, 오늘 다섯 시고, 간조는?
간조는 열한 시입니다.
간조는 열한 시입니까? 지금은 뭡니까?
지금은 간조 돼가는 시간입니다.
간조돼 가는 시간입니까? 네네.
예.
오늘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시월 삼십 일입니까? 삼십일 일입니까? 오늘 삼십 일이죠. 예, 삼십일 일, 삼십 일인데 굴이 상당히 싱싱하고 알이 꽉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 그 굴 캐는 이 기계를 이름을, 이름을 뭐라 하죠?
조세랍니다.
예, 발음이 좀 이상합니다. 조세. 예, 조세라고 합니다. 자, 지금 숙련된 기술자의 시범이 있겠습니다. 보이시죠?
This is how it's gonna go.
Why? 'Cause I say so. Gonna be happy today.
네. 한번 보입시다.
뭘 봅시다. 아이고.
시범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숙련된 조교의 시범이 있겠습니다.
오는 거 키워, 너 키우는 거 어때?
아우, 좋습니다. 어우, 어우, 좋습니다.
Gonna be happy, happy today.
저야 낚시 먹으러 빨리 오래.
야, 먹어.
Gonna be happy.
굴 캔 지 십 분도 채 안 됐습니다. 벌써 굴을 안주 삼아서 한잔하고 있습니다. 저는 못 먹어요.
말라고.
물이 만조시에는 여기까지 물이 꽉 찹니다.
아우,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예. 저기 지금 무의도에 물이 깨끗하고 좋습니다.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쭉 한번 볼게요. 저기 배들도 들어오네요.
뭐? 우리 몇
망둥이, 망둥이.
Gonna be happy, happy today. Gonna be happy, happy
이야, 망둥이, 망둥이. 낙지 잡았다. 한번 봅시다. 이야, 이야, 낙지. 누나들이랑 같이 와서 좋겠습니다.
힘들어.
아따, 무가고.
힘들어. 음, 맛있다.
저저 망둥이 봐라, 망둥이 봐라.
됐어. 이 딴 사람들은 이 맛을 모르잖아.
망둥아, 망둥아, 망둥아.
Happy today. Gonna be happy, happy
이야, 망둥이, 망둥아.
how it's gonna go.
<laughs> 귀엽게 생겼다.
I say so. Gonna be happy, happy
망둥이입니다. 이야, 폴짝폴짝 뛰어다니네. 이야, 진흙팩으로 멋지네. 이야, 진흙.